안녕하십니까. 천무세 노동과 정치 백일곱 번째 방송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지, 저희 지난 방송들에서 어, 지금 우파 진영에서 사 일오 총선에 대해서 이것이 부정선거다라고 하는 어떤 그 흐름에 대해서 그건 참으로 잘못된 길이다. 우파를, 우파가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저희 개인 견해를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 사 일오 선거가 부정선거다라고 하는 주장하는 그, 그 끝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결론이 나옵니다. 지금 이, 이 지금 정권 하에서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겠습니까? 재검표를 하든 소송을 하든 그런 부정선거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지 않을 거란 것은 이미 누구나 다 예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그걸 떠나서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가 아니다라고 하는 공식적인 결론이 나왔을 때 과연 지금 우파 진영의 다수가 그것을 선뜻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이미 부정선거라고 이미 다 결론을 지어놓고 지금 부정선거라고 주장하고 그, 그걸 지금, 어, 바로잡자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그것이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하는 공식적인 결론이 나왔다 하더라도 과연 그것을 수긍하겠느냐 하는 말씀이죠. 지금 공병호나 민경욱이가 과연 수긍하겠냐 이 말입니다. 그들마저 재검표를 한 그, 그 선거관리위원회, 다음에 소송 결론을 낸 대법원 모두 다, 다 한통속이고 다 한패거리이기 때문에 그 결론은 믿을 수 없다 라고 할 것입니다. 뭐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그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선거 무용론이 나오죠. 선거 해봐야 계속 부정선거 할 거니까 선거 뭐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 우파가 선거에 참여하지 않고 보이콧하고 이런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좌파들이 원하는 길이죠. 그들이 오십 년, 백 년 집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 것입니다. 지금 베네수엘라가 딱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가 다 망해가고 국민들이 전부 다 뭐 지옥 같은 세상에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거를 해서 바꿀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가야 되겠습니까? 참으로 이거 누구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뻔한 길을 참 그렇게 가고 있다는 게 저는 참으로 너무나 한심스럽다 이렇게 봅니다. 하루빨리 부정선거 시비에서 벗어나서 정말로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하자 이겁니다. 뭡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있을 대통령 선거를 지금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뭐 지금부터 계산하면 이 년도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일 년 한 팔, 구 개월 뭐 이것밖에 안 남았어요. 그거 준비해야 되는데 무슨 부정선거 갖고 그렇게 지금 그 정, 그 낭비하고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저희 이 지금부터의 방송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한 그런 방안들에 대한 저희 의견을 좀 말씀드리보고자 합니다. 그 선거에서 만약 패배하면 어떻게 될까요? 좌파가 집권하면은, 또다시 좌파가 집권하면은 대한민국은 그냥 망하는 것입니다. 망하는 길입니다. 그때 되면은 아마 뭐 재산 다 처분하고 외국으로 이민 가는 게 차라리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다 그렇게 하지 않았, 않았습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다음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기 위한 전략 전술을 제대로 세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말씀들을 어, 저는 앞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좀 저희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그, 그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그것은 정확한 정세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현 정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어, 객관적이고 명확한 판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의 상황을 저는, 저는 이념전쟁의 시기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이념전쟁 시기다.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의 이념전쟁 시기는 언제였느냐? 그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나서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이 건국되기까지의 삼 년, 어, 미군정 삼 년기가 이념전쟁의 제일의 이념전쟁 시기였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이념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다시 제이의 이념전쟁기가 지금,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자, 이 이념전쟁 시기에서 승리해야 되죠. 그, 그 결과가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대통령 선거인 것입니다. 그 선거에서 승리해서, 그 선, 선거에서 또다시 우파가 진다면, 좌파가 정권을 잡는다면 대한민국은 끝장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각오를 가지고, 어, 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념전쟁 시기다 라고 하는 판단이 거기에 대한 공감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뭐 미래통합당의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뭐 이념에 대한 논의는 이제 하지 말자, 뭐 좌파 우파 따지지 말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참으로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아, 오히려 그는 좌파의 프락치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프락치가 뭡니까? 정체를 숨기고 상대방 진영에 와서 그, 그 전선을 흐트러뜨리고 어, 하는 그런 자를 말합니다. 간첩이죠, 간첩. 그런 의미에서 김종인은 좌파의 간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똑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우파가 이 전쟁에서, 이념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념에 대한 학습을 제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제일의 이념 전쟁기였던 대한민국 이 건국하기까지 군정, 미군정 삼 년기, 이게 대한 어, 공부를, 역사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 이것이 저는 그 출발이라고 봅니다. 미군정 삼 년기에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정확한 판단, 그거는 이미 자료들이 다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학습을 제대로 하는 것이 이 이념전쟁의 시기에서 승리하기 위한 출발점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손자병법에 손자가 얘기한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하는 말을 어, 저는 금과옥조로 삼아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손자가 손자병법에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잘못 알고 있습니다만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습니다. 불태, 위태롭지 않다 이런 뜻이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 번 싸워서 위태롭지 않다. 즉 다시 말해서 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지 않는다는 것과 이기는 것은 그 의미가 다릅니다. 먼저 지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지 않기 위해서 일단 지피지기. 지피는 무엇입니까? 상대방. 상대방을 알아야 하고 지기는 무엇입니까? 나를, 우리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그 소위 좌파 우파라고 하는 진영에서 좌파의, 좌파의 어떤 그 전략, 전술을 먼저 알아야 하고, 어, 거기에서, 거기에서 뭔가 배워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난 방송들에서 저는 그런 좌파들에 얘기한 그 여러 번, 뭐, 하여튼 수십 번 지금, 어, 방송을 했습니다. 지피, 자, 좌파들의 그 주인은 누구죠? 주인공이라 그럴까요? 핵심 지휘부가 있습니다. 그들은 주사파입니다. 주사파. 그래서 우리나라 현재 좌파의 핵심 지휘부는 주사파다 하는 것도 정확하게 인식을 하셔야 되고, 어, 주사파는 무엇이죠? 공산주의 중에서도 맹목적으로 김일성을 추종하는 자들입니다. 지금 북한은 사실 공산주의의 원래 모습이 아니죠. 원래 막스 레닌이 주장했던 어, 이상사회, 공산사회가 아닌 것입니다. 김일성을 유일신으로 모신 왕정국가가 지금 북한인데, 그 김일성의 교시를 그냥 종교적으로 뭐 하나님 말씀처럼 떠받드는 게 주사파입니다. 주사파, 주체사상파. 예. 주체사상이라는 게 뭐죠? 인간을 주체로 삼는 것이죠. 뭐 하나님이라든지 이런 것이 아니고 사람, 그래서 사람이 우선이다. 이게 주체사상입니다. 사람이 우선이다. 주체사상이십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으면 참 그럴듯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이 우선이다. 그 휴머니즘이죠. 휴머니즘, 휴머니즘, 휴머니즘이 뭡니까? 인본주의 아닙니까? 인본주의. 인본주의가 결국 사람이 먼저다라는 뜻입니다. 휴머니즘이 그 원리인 것이죠. 그게 공산주의도 원래 그런 원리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체사상파는 뭐냐? 그 주체, 그것이 인민주권이죠. 인민이 주인이 돼야 된다. 그런데 그 인민이 주인이 되는 그, 그 큰 뜻, 그 일반 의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루소가 얘기했던 데서 출발했다 봅니다. 루소가 얘기했던 일반 의지, 인민의 일반 의지가 결국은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느냐, 뭔가 드러나야 되는데 누구로, 누구에서 드러나느냐, 그게 권력자에서 드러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유일하게 유일 수령을 모시게 된 하나의 근거죠. 인민을 내세우면서 인민의 뜻을 가장 잘 드러낸 위대한 인물, 그게 수령인 것입니다. 그게 북한에서 얘기하는, 김일성이 얘기하는 주체 사상의 핵심이죠. 그러니까 인민의 일반 의지가 가장 가장 극단적으로 표시되고 가장 무오류로 드러난 수령의 뜻이, 그 뜻에 따르는 것이 인민의 뜻을 따르는 것이다. 이런 논리를 적용해가지고 그야말로 시, 뭐 신이 된 것입니다. 신. 어, 왕, 왕정 국가를 넘어서 신분 국가가 된 것이 그 이 북한 사회입니다. 그런데 그 소련이 천구백구십 년대 소련부터 해서 동구라파가 다, 다 멸망하고 다 없어지고 공산주의가 이 역사에서 사라지는, 소멸되는 그 시기에 북한은 떳떳하게 남아가지고 미국과 맞짱 뜨는 걸 보고 우리나라의 좌파들이 주체 사상으로 넘어갔던 것입니다. 그 앞장에 선 인물이 팔이 학번 김영환이었죠. 그래서 어, 서울대 팔이 학번이 중심이 된 것입니다. 서울대 팔이 학번. 그리고 그 후배들이 만든 게 전대협이죠. 그 전대협이 주사파 애들이 다 만든 것이고, 팔칠 대투쟁, 그도 그 배후에는 그 주사파 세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박홍 서강대 총장이 그렇게 얘기했죠. 주사파가 지금 우리나라에 오만 명이 있다. 대학 운동권을 그들이 다 장악했다 라고 그 당시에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그 경고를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다 그 당시 다 뭐 언론을 통해서 다 뭐 허위로 가짜뉴스처럼 그렇게 됐죠. 다 지금 다 사실로 밝혀진 것이 아닙니까? 따라서 지금 제가 이 년 뒤에 대통령 선거에서의 승리를 어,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어, 이념전쟁이라는 현재의 정세 판단을 정확하게 하고 지피지기를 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지피라는 것이고, 지피는 공산당 좌파들의 핵심이란 주사파의 그 핵심 전략 전술을 어, 이해해야 되고, 그들이 어, 지금 마침내 정권을 장악한 그 과정을 다 이해하고 배워야 됩니다. 그들이 했던 기본 전략은 통일전선 전략이었습니다. 통일전선 전략은 누가 주창했느냐? 레닌이 주창했던 것입니다. 어, 마르크스는, 마르크스, 막스 레닌은 공산주의 이론을 만든 인물이고요. 공산주의를 실제로 혁명을 통해서 달성한 사람은 레닌이지 않습니까? 레닌은, 레닌은 그 혁명을, 공산혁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채택해야 된 전술이 뭐냐? 통일전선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 공산혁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최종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마지막 적, 그들은 마지막 적을 누구로 봤느냐? 자본가 계급으로 본 것입니다. 그 당시 그 짜르라는 전제군주도 자본가 계급을 지탱하는 어 가장 그것이 결국은 왕정을 무너뜨리고 자본가 계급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그들과 반대하는 모든 진영을 다 통일전선으로 묶어라 라고 해서 그 당시 주로 지식인 계층, 학생들, 뭐 노동자, 농민 이렇게 파고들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들을 다 하나의 저 전, 통일전선으로 하나의 그 집단으로, 정치 집단으로 묶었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것이 무너지고 나서는 그 짜르 체제가 무너지고 그 공산당이 정권을 자, 장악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의 그 동맹자였던 지식인 그룹, 노동자 농민 그룹 하나하나 말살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공산당의 역사였습니다. 중국, 중공에서도 그랬고 북한에서도 그랬고 캄보디아에서도 그랬고 그런 역사가 다 반복됐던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가 이 땅이 또다시 밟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실들이 다 이미 증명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첫, 음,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한 첫 번째 아, 방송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너무 길게 하지는 않고 어, 짤막짤막하게 단락단락으로 핵심되는 사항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오늘은 어, 현 시대에 대한 정세 상황 판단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